에드워드, 왜 그랬어? 꼭 공장을 한국으로 옮겨야 해? 중국이나 동남아로 가면 인건비가 싸잖아. 무슨 소리야? 인건비보다 중요한 건 한국이 가지고 있는 세계 최고 수준의 반도체 산업 경쟁력이라고. 에드워드란 이름은 이름에서 느껴지듯이 영국 회사입니다. 전 세계적으로 반도체 디스플레이용 진공펌프 글로벌 일 위 기업입니다. 이런 걸출한 회사가 왜 한국으로 회사의 주요 생산시설을 모두 옮기게 되었는지 지금부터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연을 다 보신 후 재미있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제게는 큰 힘이 될 것 같습니다. 이 사연은 영국의 한 커뮤니티 게시판에 올라온 글을 각색하여 제작하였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영국에 살고 있고 에드워드라는 회사에 근무 중인 아이비라고 합니다. 제가 일 때문에 가게 된 한국이라는 나라에 대해 너무 좋은 인상을 가지게 되어서 이렇게 글을 쓰게 되었습니다. 우리 회사는 세계의 선도적인 위치에서 진공 및 배기관리 장비의 제조와 서비스를 제공하는 글로벌 기업입니다. 나름 이쪽 분야에서는 굉장히 큰 회사라고 보시면 됩니다. 저는 이런 회사를 다니는 거를 굉장히 자랑스러워합니다. 십 년 전쯤에 우리 회사의 공장들을 영국에서 다른 나라로 옮겨야 하는 일이 생겼었습니다. 그래서 회사에서는 아시아 쪽에 거점 공장을 세우고 영업을 하여 미래적으로 회사를 키워보려고 하였어요. 회사에서는 제일 먼저 중국을 선호하는 쪽으로 가닥이 잡혀가고 있었습니다. 그래도 신중을 기해야 하는 사안이었기에 회사에서는 직원을 선발하여 중국과 대만, 한국을 직접 가서 어느 나라가 적합할지에 대한 조사를 해보자고 하였습니다. 저는 기획재정 쪽 일을 하고 있어서 이 일에 관여할 수밖에 없었죠. 회사에서는 팀을 나눠서 아시아의 각 나라에 선발대로 파견이 되었고, 저는 중국에 파견되는 팀에 속하게 되었습니다. 가기 전에 제 생각은 당연히 중국으로 공장이 이전돼야 한다고 생각이 되었습니다. 아무래도 중국은 인건비가 싸고 일할 사람이 많으니 당연히 회사에 이익적인 면이 많이 있을 거라고 생각이 되었답니다. 회사가 이익을 추구하는 곳이지 봉사하는 곳은 아니니깐요. 시간이 되어 우리 팀은 중국으로 떠나게 되었습니다. 저는 중국의 역사적인 곳이 많고 어마어마한 땅을 가진 나라이니만큼 볼 것도 많을 거라 생각이 되어 기대가 컸어요. 이미 중국에서는 영국의 우리 회사로 소량의 물건들을 납품하던 조그마한 회사가 있긴 했어요. 협력관계라고 하면 맞을 것 같네요. 영국 본사에서 이미 이 회사에 미리 얘기를 해두었고, 우리 팀은 중국 회사 관계자들을 만나 그 중국 회사로 가게 되었습니다. 우리가 할 일은 이 회사에 한 달 정도 머물면서 공장이 어떻게 돌아가나 보고 중국의 인건비와 중국 사람들의 성실도 그리고 일의 능률적인 면을 보고 판단하는 것이었습니다. 중국 공장 사장님은 당연히 이 일을 성사시키기 위해서 저희에게 매우 친절하고 극진한 대접을 해주셨죠. 이 조그마한 회사에게는 너무나 큰일이기 때문에 사활을 건 것 같이 느껴졌습니다. 우리는 최대한 냉정하게 판단하기 위해서 중국 공장 사장님과는 첫날만 인사하고 그 뒤로는 될 수 있으면 만나지 말아야 한다고 회사 지침이 내려와서 더 이상은 만날 수 없었습니다. 말을 많이 나눠보지는 못했지만 겉보기에는 매우 친절하고 매너 있어 보이시는 분이셨어요. 우리 팀은 각자 흩어져서 회사의 이곳저곳을 돌아다니며 견학을 시작하였습니다. 우리가 만든 진공펌프는 첨단 기술을 만드는데 필요한 것입니다. 첨단 기술은 낮은 진공 환경에서 제조해야 하는데 이와 같은 환경을 만들 수 있는 드라이 진공펌프를 제조하여 다른 기업에 납품을 하는 것입니다. 이와 같은 펌프로 인해 기업이 생산 일정을 맞추는데 필수적인 역할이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만들어서 납품한 펌프가 제대로 작동하는지 항상 주의 깊게 관찰해 주어야 한답니다. 중국 공장에서 이런 일들을 잘하고 있는지, 다른 기업들이 우리 기술의 펌프를 사용했을 때 문제는 없는지 잘 살펴보는 게 우리의 일이기도 했어요. 그런데 제가 생각했던 거와 다르게 일이 흘러가고 있었습니다. 중국의 현장 서비스 기술자들이 될 수 있으면 진공펌프가 납품된 기업에 매일 출근해서 혹시 모를 일에 대비를 해주어야 하는데 중국 공장에서는 그렇게 진행이 안 되고 있더라고요. 진공펌프를 납품받은 다른 기업에서 문제가 있다고 전화가 와야지만 출동하여 일을 처리해주곤 하더군요. 그렇게 되면 일이 발생된 시점부터 그 기업의 일들은 다 올스톱되고 진행이 안 되니 문제가 많이 되는 게 보였습니다. 이런 점은 앞으로 고쳐야 될 점으로 보였습니다. 그런데 하루 이틀이 지날수록 이런 일로 인한 다른 기업의 클레임이 많다는 걸 알게 되었고 우리 팀은 사장을 만나 잘못된 점을 이야기해 주었습니다. 그런데 그 사장은 우리가 얘기하는 것을 심각하게 받아들이지 않고 우리에게 좋은 게 좋은 거라며 자기가 식사를 극진하게 대접하겠다며 식당으로 가자고 하는 겁니다. 우리 팀은 너무나 어이가 없었습니다. 우리 팀 팀장님이 식사를 거절하니 조금 후에 중국 공장 사장님이 우리 팀장님을 따로 불러서 다른 사무실로 들어가더군요. 그러더니 우리 팀장님이 갑자기 사무실을 박차고 나오더니 다들 짐 싸라고 하시는 게 아니겠어요. 우리는 깜짝 놀라서 왜 그러시냐고 물으니 우리 팀장님 말이 그 중국 사장이 자기한테 뇌물을 주겠다고 하여 거부하고 나오는 길이라는 겁니다. 아무리 회사에 사활이 걸렸다고 해도 그렇지. 우리 제품을 제대로 관리도 안 하면서 대충 얼버무리고 넘어가려는 중국 공장 사장님의 태도는 정말 이해가 되지 않았습니다. 우리는 그 길로 바로 짐을 싸서 숙소로 다들 돌아갔습니다. 우리 팀장님은 회사에 그대로 보고하고 중국으로 공장을 옮기는 건 안 될 것 같다고 보고한다고 하시네요. 우리 팀장님은 화가 많이 나셨습니다. 그것도 그럴 것이 우리 팀장님은 이 회사에 이십 년 근속한 아주 청렴결백한 분이셨죠. 중국 공장 사장님이 사람을 잘못 골랐네요. 우리는 한 달 동안 보기로 했던 일들을 단 이 주 만에 끝마치고 영국으로 복귀를 하려고 하는데 이번 한국 대만 중국 파견의 총책임자였던 팀장님은 바로 한국으로 넘어가라는 지시를 받았습니다. 거기에 저까지 포함해서 한국으로 넘어가라고 해서 저도 한국으로 가게 되었습니다.
저는 중국으로 우리 회사 공장을 옮기는 거는 당연하다고 생각했는데 이렇게 일이 진행될 줄은 꿈에도 몰랐네요. 저는 회사의 운영 비용으로만 계산하다 보니 중국의 인건비가 너무 저렴해서 돈만 생각하다 보니 섣부른 판단을 내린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저와 팀장님은 다음날 곧바로 한국으로 향하였고 한국에 먼저 갔던 팀들과 합류하게 되었습니다. 저는 한국에 대해 잘 몰랐었는데 중국 공항과 한국 공항만 비교해봐도 한국은 중국보다 꽤나 발전되어 있는 나라 같더라고요. 일단 한국은 실내가 어디를 가던 쾌적한 느낌이 들어서 좋았어요. 그리고 사람들 인상들이 대부분 웃상이라고 해야 하나 저를 쳐다보는 얼굴들이 꽤나 상냥해 보였답니다. 기분이 좋아진다고 해야 하나. 어쨌든 저와 팀장님은 충남 아산에 있는 공장으로 발길을 옮겨 기존의 한국 파견팀과 합류하게 되었네요. 한국 파견팀은 한국에 온 지 일주일 정도 되었고 아직 이렇다 할 나쁜 점은 발견하지 못했다고 총괄팀장님께 보고하는 거를 들었습니다. 그 다음 날부터 우리는 한국 공장이 어떻게 돌아가고 있나 잘 살펴보기로 하였고 바로 중국과 다른 점을 발견할 수 있었습니다. 한국의 현장 서비스 기술자들의 동선을 확인해 보니 펌프 장비를 설치한 현장을 매일 방문하여 펌프의 상황을 점검하고 문제가 있는 부품을 수리하거나 교체하고 있더군요. 그리고 새벽에 문제가 생기면 바로 현장으로 달려가서 문제 해결을 하더군요. 너무나 놀라웠어요. 이런 점은 영국 본사에서도 생기지 않는 일이었어요. 아무리 급한 일이 생겨도 새벽에 달려가려는 현장 서비스 기술자들은 찾을 수가 없거든요. 한국 근로자들의 이런 점은 높이 샀습니다. 그런데 이거 하나만으로 우리 회사의 그 큰 공장을 옮기는 것을 결정할 수는 없죠. 우리 팀들은 그 다음 날에도 그 다음 날에도 혹시 모를 안 좋은 점이 있나 면밀히 관찰하였고 각종 비용들에 대해서도 계산을 하기 시작했어요. 일단 인건비 문제는 중국보다 좀 비싼 건 맞네요. 그런데 외국 기업 유치를 위해 한국의 지자체에서 노력하는 건 꽤나 좋았어요. 그렇게 큰 혜택은 아니지만 우리 기업이 이곳에서 활동하기에 좋게 적극 지원을 해주시고 계시더라고요. 그런 점은 매우 만족하였고요. 그런데 제일 중요한 건 확실히 한국 사람들이 일을 하는 게 정확하게 일들을 하더라고요. 제품의 하자도 거의 없고 시스템 자체가 제대로 작동하는 것 같았어요. 그리고 어느 날 한국 공장의 사장님이 식사 대접을 한다며 저희를 모두 불렀고 한국 공장 사장님이 저희를 데리고 간 곳은 다름 아닌 구내식당이었습니다. 한국 공장 사장님은 저희를 구내식당으로 데려가서는 자기가 자랑할 거라고는 이곳에서 식사를 하고 계시는 한국 직원들이라고 설명을 해주시네요. 너무 감명받았습니다. 직원들을 자신의 자랑거리라고 말씀하시는데 저와 우리 팀원들은 한국으로 공장을 옮기는데 이것보다 더 확실한 게 있을까 하는 생각들을 했습니다. 우리는 다들 처음 먹어보는 한국 음식을 배식받아서 한국 직원들 틈틈이에 앉아서 식사를 했습니다.
한국 직원분들은 하나같이 다들 상냥하시고 너무나 밝으셨어요. 말이 잘 통하지 않아 많이 알아들을 수는 없었지만 그들은 회사 다니는 게 싫어 보이지 않는 얼굴들이었습니다. 통역하시는 분이 돌아다니며 통역도 해주었는데 한국 직원분 중에 한 분이 큰 소리로 만약에 에드워드사가 이곳 공장으로 영국 공장을 옮긴다면 자신은 에드워드사의 모든 걸 바쳐서 일을 하시겠다며 너스레를 떠시는데 다들 그 소리를 듣고 한참을 웃었네요. 한국 직원들은 다들 유쾌하신 것 같아 보였어요. 저는 못하는 젓가락질도 해보면서 한국 직원들과 화기애애하게 식사를 하였습니다. 처음 먹어보는 한국의 음식들은 꽤나 건강식 같아 보이더군요. 정신없이 먹느라 대충 먹긴 했지만 일이 끝나면 한국의 맛있는 음식들을 한번 맛봐야겠네요. 우리는 여러 가지 사항을 따져봤어요. 한국으로 공장을 이전해야 하는 합당한 이유에 대해서 살펴보았는데요. 우리가 내린 결론은 한국은 첨단 기술 국가이고 이 첨단 기술을 만드는 기업들이 굉장히 많았어요. 그래서 우리의 진공펌프를 납품할 곳도 많고요. 이 진공펌프는 유지관리가 굉장히 중요했어요. 그러다 보니 누구보다 성실한 현장 서비스 기술자들이 필요했어요. 그런 부분에서 한국 직원들은 과분했죠. 또한 지리적으로 한국은 아시아의 중심에 있어요. 게다가 우리 회사 수익의 육십 퍼센트는 아시아에서 발생하고 있기 때문에 일본, 대만, 중국의 중심에 있는 한국이 위치상 제일 적합하다고 생각이 들었죠. 그리고 우리가 제일 중요하게 봤던 게 있습니다. 바로 공장 직원들의 삶이었죠. 이들이 스스로 즐거워서 일을 하느냐 마지못해 일을 하고 있느냐였죠. 이런 점으로 평가했을 때 한국의 직원들은 중국과 대만 직원들에 비해 인건비는 비쌌지만 다들 웃으면서 일하는 게 보였어요. 그리고 공장 시스템이 일사천리로 움직이는 걸 봤고 누구 하나 대충 일하는 게 보이지 않았답니다. 그러니 한국으로 공장을 이전하는 것을 합당하다고 판단하게 된 거죠. 우리 총괄팀장님은 마음을 굳힌 듯 본사로 연락을 하였고 한국 공장 사장님과 함께 영국 본사로 들어가서 새로운 계약을 진행하게 될 것 같네요. 우리는 모든 일을 마무리하고 잠깐의 휴식을 갖기로 했어요. 총괄팀장님은 저희에게 하루의 휴식을 주었고 자유시간을 가진 후 영국 본사로 가자고 하였습니다. 물론 아직 본사의 승인이 남았지만 보고서를 올리면 아마도 한국으로 결정이 나지 않을까 싶네요. 저는 일을 마치고 가벼운 마음으로 동네 구경을 나가보기로 했어요. 편한 복장을 하고 가방을 하나 둘러매고 동네 이곳저곳을 돌아다니며 사진을 찍고 있었어요. 그런데 아까 전에 한국 공장 구내식당에서 만났던 나이 드신 여자분을 만나게 되었어요. 그 여자분은 저에게 반갑게 인사하시면서 뭐하고 있냐고 물으시더라고요. 그래서 하루의 휴식이 생겨서 잠깐 한국의 경치를 즐겨보고 있었다고 했죠. 그랬더니 그 여자분은 저에게 혹시 자기 집에 초대해도 되냐고 물으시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마침 심심했는데 잘 됐다 싶어서 그 여자분을 따라가게 되었어요.
그 여자분은 저에게 저녁 식사를 해주시겠다고 하시는 거예요. 오늘 처음 봤고 잠깐 봤는데 저녁 식사를 해주신다니 저는 좀 당황스럽긴 했어요. 그런데 너무나 환한 얼굴로 얘기하시니 저는 거절할 수가 없었네요. 그렇게 저는 그 여자분을 따라 한국의 가정집을 방문하게 되었습니다. 한편으로는 이런 귀한 경험을 할 수 있게 되어 기쁘기도 했네요. 다른 나라의 일반 가정집을 경험할 수 있는 좋은 기회이니깐요. 그 여자분은 공장에서 일을 하시는 분이고 일반 직원이셨더라고요. 집에 들어가니 그 여자분이 너무나 사랑스런 눈빛으로 누군가와 포옹을 하는 걸 봤어요. 알고 보니 그 여자분의 딸이었더라고요. 십 대 후반 같아 보였고 학생이라고 하더라고요. 그 중년의 한국 여자분의 자기가 이 회사를 다니는 이유가 딸 때문이라고 하시네요. 딸이 영어를 어느 정도 할 수 있어서 소통이 되기 시작했어요. 그 어머니는 자기에게 이 회사가 얼마나 중요한지 말해주시더군요. 남편은 한참 전에 병으로 세상을 등졌고 자기 혼자서 딸아이 하나 열심히 키우고 있다고요. 그래서 이 회사에서 일하는 게 자기한테는 목숨과도 같다고 하셨어요. 딸이 어떻게든 학업을 마치고 사회로 나갈 때까지 자신이 이 회사에서 버텨서 딸을 성장시켜야 한다고 하더라고요. 대단한 모성애 같은 게 느껴졌어요. 저런 어머니가 있으면 참 행복하겠다고 생각이 드네요. 그 여자분의 딸도 그걸 아는지 그 말을 하는 어머니를 꼭 안아주네요. 너무 이쁜 모습이었어요. 그 어머니는 손님 데려다 놓고 주책이라며 조금만 기다리면 저녁 식사를 대접해 주시겠다며 주방으로 가셨어요. 저는 방바닥에 그냥 앉아 있는데 조금 불편했네요. 한국은 좌식 문화가 있어서 방바닥에 그냥 앉더라고요. 그 당시 계절이 늦가을쯤 됐는데 좀 쌀쌀한 날씨긴 했어요. 방바닥에 앉아 있는데 엉덩이 쪽이 뜨끈뜨끈해서 딸에게 물어보니 한국에는 온돌 방식으로 방바닥을 데우는 기술이 있다고 해요. 그래서 지금 방바닥이 따뜻한 거라고요. 저는 조금 더 앉아 있으니 너무나 좋았어요. 다리를 쭉 펴고 앉아서 벽에 기대 있는데 잠깐의 시간이었지만 몸이 스르르 녹으면서 살짝 졸기까지 했어요. 한번 앉아 있었더니 일어나기 싫더라고요. 지금도 그때 그 느낌이 생각이 나네요. 온돌이라는 게 저에게 딱 맞는 것 같아요. 잠깐 사이에 어머니는 저녁을 만들어 오셨고 저는 드디어 한국의 가정식을 먹을 수 있게 되었어요. 우연히 이런 기회를 가진 게 저는 행운이라고 생각이 들었어요. 어머니가 만들어 오신 건 김치찌개라는 것이었고 어머니는 매울 수 있으니 조심하라고 하시더군요. 저는 그래도 나름 매운 거에 자신 있어 하는 영국인이라 용감하게 먹었어요.
그런데 이건 좀 많이 맵더라고요. 처음 몇 숟가락 떠먹었는데 너무 놀랐어요. 입에 불이 나는 것 같았어요. 그런데 이상하게도 조금 지나니깐 바로 먹고 싶다는 생각이 또 들더라고요. 그래서 한 숟가락 더 먹으면서 밥이랑 같이 먹으니 점점 맛있어지더라고요. 결국 이렇게 먹다 보니 밥 한 그릇을 다 비우게 되었어요. 입은 빨개졌지만 저에게 이 맛은 잊을 수 없는 맛이 되어버렸어요. 그 어머니는 옆에서 제가 밥을 다 비우니 또 한 그릇을 바로 가져다 주시면서 더 먹으라는 거예요. 제가 밥 먹는 것만 쳐다보시고 계시더라고요. 처음에는 너무 불편했지만 그 어머니는 제가 조금이라도 더 먹었으면 해서 그렇게 쳐다보신 거더라고요. 그 딸과 저는 어머니가 얹어주는 반찬들을 숟가락에 올려서 너무나 맛있게 먹었어요. 본인은 하나도 안 드시고 저와 딸만 실컷 먹었네요. 어머니는 우리가 먹는 모습만 봐도 행복하시다며 연신 웃어 보이셨어요. 지금 생각해도 너무나 고맙고 감사했습니다. 중국에서 저희를 비싼 곳에 데려가서 극진한 대접을 해준다는 것보다 지금 제가 받고 있는 게 정말 극진한 대접인 것 같습니다. 저는 한국을 떠나기 전에 어머니를 다시 만나서 선물을 하였어요. 너무나 고마웠기 때문에요. 이렇게 소중한 경험을 하게 되었고 다음날 저희는 영국으로 떠나게 되었고 영국 본사에서는 진공기술에 대한 모든 공장을 한국으로 이전하기로 결정이 되었습니다. 제가 왜 기쁜지는 모르겠지만 그 소식이 너무나 반가웠어요. 아무래도 어머니가 차려주셨던 김치찌개 때문이 아닐까 싶네요. 십 년이 지난 지금도 가끔 생각나는 김치찌개입니다. 조만간 한국으로 다시 돌아가서 꼭 그 어머니를 만나봐야겠어요. 저도 많이 나이 들었지만 그 어머니도 꽤 나이가 드셨을 것 같네요. 제 얘기 끝까지 읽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 영국인 아이비씨의 사연을 어떻게 보셨나요? 한국인들의 성실함과 깊은 정을 제대로 느끼고 가셨네요. 조만간 김치찌개 먹으러 꼭 오셨으면 좋겠네요. 감동오락관은 여러분의 감동적이고 가슴 따뜻한 사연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무료이니 마음껏 눌러주세요. 여러분들의 소중한 사연을 제보해 주실 분들이 있다면 댓글이나 메일로 남겨주시면 이야기로 만들어드리겠습니다.